지금 굉장히 심각한 얘기가 지금 접수가 됐어요.
네, 네. 어, 어, 네.
뭐냐면 한국에서 미국인 여섯 명이 체포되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지금 벌어졌다 그럽니다.
네. 어, 어, 네, 네.
예? 자, 이게 지금 뭘 얘기할까요? 어, 지금 이제 어, 북한과 남한에서 어, 괴뢰 정부를 세운 이것들, 이 잔당들에게 아, 심판의 개시의 신호탄이 지금 쏘아 올려진 것이 아닌가.
음,
아, 이런 지금 어, 첩보가 아, 지금 방금 도착했어요.
네.
한번 제가 우리 애, 애독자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릴게요.
네, 네.
자, 지금 한국에서 미국이 여섯 명이 체포가 됐다 이거야.
어.
그러면 잡기 전에 뭘 생각을 했어야 되지 않을까요? 응?
아, 아.
어? 예.
페트병에 쌀이랑 성경을 담아서 북으로 보낸.
예. 지금, 지금 미국인 여섯 명이 대북 작전을 하게 되면 이 사람들이 미국에서 보낸 사람이라는 생각이 안 들었을까요?
어, 예, 예. 어,
응? 이 생각보다 굉장히 멍청하네.
어, 저거는, 저거, 예, 예.
예를 들어서 나 같은 사람이 가서 뭐 페트병이고 뭐 이런 걸 뭐 날렸다 그러면 아, 저 새끼는 국정원 출신이니까 잡아야 돼.
네,
어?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지금 미국인들이야.
네, 네.
미국인들이 지금 대북 작전을 하는 거야.
어, 그렇죠, 그렇죠.
심리전 작전 하는 거야. 그런데 저 사람들을 붙잡았다?
선전포고 아닌가요?
어? 그러면 이건 뭐냐면
한번 다이다이 해보자.
어떻게 보면 미끼라 던져놓고 물어볼래 하고 보냈을 수도 있는 거지.
아, 아, 예, 예, 예.
달리 생각해 본다면. 근데 저거가 지금 <laughs> 미국 사람들이 체포가 됐다.
오,
야, 이건 지금 단순한 어떤 그 행위가 아니라 모종의 의미가 심장한 신호, 시그널이라고 볼, 수, 볼 수가 있겠는데요.
네. 어, 그러네요. 예, 예.
자, 지금은 자, 오늘 어, 어제 밤 사이에 어떤 일이 벌어졌죠? 열두 시간 전에
감시단.
미국에서 내셔널 프레스 클럽에서 음. 대한민국에서 벌어졌던 선거 부정에 대해서 지금 얘기가 있었잖아요.
네, 네,
거기에 지금 에프비아이 얘기도 나오고 한국 얘기도 나오고 중국 얘기도 나오고 그랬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그거를 이제 실행조들한테 과제가 이제 넘어간 거 아닙니까? 공식적으로. 자, 그런데 북한 대통령 선거, 에프비아이, 선거 카르텔, 그로 인한 가짜 정권 출현. 이게 폭로가 됐어.
음,
그런데 그 바로 다음 날 미국 사람들을 통해서 대북 심리전을 저렇게 지금 추진을 했어?
네.
근데 이 사람들을 체포했대.
체포하고, 예.
이 여섯 명이 한 걸 보니까 저 안에 쌀, 유에스 달러, 성경책, 그럼 이 사람들이 페트병 천 몇백 개를 들고 북한을 가려고 했다?
음, 그러네요.
어? 진짜로?
음,
나 같으면 풍선 달아갖고 드론 달아서 야간에 북으로 보냈겠지.
네. 그, 그쵸? 어, 네. 날리던지. 예.
그런데 왜 백주단한테 저걸 했을까?
어,
왜, 왜 공식 루트를 통해서 사람들한테 노출되는 저런 일을 했을까?
그러게요. 예. 아, 그거, 저것도 그냥 풍선 달아서 다, 가려는 게 아니라 직접 갖고 간다는 거죠.
어? 자, 그리고 페트병이 천삼백 개래.
네네.
그럼 천삼백 개면 <laughs> 양이 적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요.
뭐 쌀을 담아도 지금 몇 가마가 들어갔을 텐데.
네네.
그럼 뭐 저런 걸 가지고 차량으로 실어 날랐다. 눈에 띄게 했다.
음,
노출이 되는 걸 감안하고도 과감하게 시도를 했다. 어?
네.
뭔가 기획된 연출이 아니었을까?
음, 어, 냄새가 많이 난다.
어. 그런데 이와 같은 상태에서 한국이 간이 배 밖에 넣은지 미국 사람을 잡았다.
음, 체, 체포하고.
체포했다.
예.
자, 그러면 평소 같았으면 비공식으로 처리하고 조용하게 처리해서 나가세요. 아, 앞으로 오지 마세요. 이렇게 했을 텐데 이게 지금 언론에도 지금 조선일보 지금 나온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그렇죠.
언론 보도까지 바로 났다? 그렇다면 뭘까? 이런 사건이 났을 때 공개를 하지 않으면 안 될 만한 뭔가 있었을까?
음,
도대체 뭘까?
음,
이 심연의 세계는 뭐가 있을까?
음,
어? 우리의 머리를 갑자기 쥐어짜게 만든 이런 상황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자, 지금 이 얘기는 전 거꾸로 보면요. 미국인 여섯 명을 갖다가 체포했다.
음,
이거를 국제적으로 폭발적인 이슈화를 갖다가 지금 선점을 하는 거란 말이야.
음,
그럼 이 얘기는 뭐다? 북한이 뭐다라는 얘기야. 제거돼야 될 먹이들이다.
음,
북한은 지금 순간에 없어져야 될 그런 상대들이다.
네, 네. 음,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보면은 강화도라는 지역이 지리적으로 북한에 뭔가 이렇게 띄워보내거나 페트병에 쌀을 넣어서 보낸다거나 이런 거 하나는 주요 그 핵심적인 지역이었단 말이에요.
음, 네, 네.
그러니까 늘 그렇게 해왔는데 지금은 굉장히 어떤 사, 상징성이 있는 거죠.
음, 굉장히 이례적으로. 예, 예.
어? 어제, 어제 같은 행사도 케이씨팩도 같이 참여를 해서 했고, 그 다음에 에프비아이에서 확증된 공개된 비밀 자료가 이제 다 공개가 됐죠.
음, 음, 네.
그, 그것들이 부정선거인데 그 부정선거는 북한과도 연계되어 있고 중국과도 연계되어 있고 이어져서 지금 열두 시간도 안 돼갖고 미국 시민들이 어떤 행동으로 시연을 했다.
음, 네.
자, 이 얘기는 뭐냐? 자, 이제 앞으로 이란 패듯이 설 건드리는 게 아니라 북한을 두들겨 팰 시간이 됐다.
음, 네.
응? 야, 내가 곧 있다가 너희들 패러 갈 건데 경고한다.
음,
이런 의미라고 나는 많이 생각이 돼요.
네.
그러니까 일부러 공공에 알리는 거지.
예, 예.
야, 우리 체포됐어. 체포됐다고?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이재명 정권에서 다이너마이트를 두고 불섭해 지금 들어가는 꼴이야.
음, 음, 예, 예.
난 지금 그렇게밖에 해석이 안 돼요. 어? 자, 그러면 이거를 이런 사태가 벌어졌어.
음.
북한이 고마워할까?
안 고마워할 것 같은데요?
북한은
네.
야, X 됐다.
네.
어떻게 하면 좋냐? 어? 내가 지금 사실 그 북쪽에 우리 친구들이 보내온 메시지 중에 내가 다음 주에 얘기하려는 게 뭐가 있냐면 이게 있어.
네. 네. 음,
우리 재명이에 대해서 북한도 조사를 많이 했나 봐.
음.
어?
어, 네.
재미에 대한 평가가 나오는데 뭐라는지 알아? 내 걔네들 말로 그대로 해줄게.
어,
야, 이거 아새끼래. 이거 완전히 인간 쓰레기요, 마이.
어,
북쪽 애들 얘기가 그거야.
네, 네.
야, 어떻게 살면 이렇게 개 쓰레기처럼 살 수 있까?
음,
이게 지금 북쪽 애들 얘기라고. 그러니까 북쪽에서도 재명이를 경기 동부연합 끄나풀로 우리가 지령 내렸던 말단에 있는 아이니까 별로 그렇게 뭐 우상호나 림종석이나 이런 애들처럼 높게 안 쳐줘.
음, 네. 음,
아주 저 핫바리로 보고 듣보잡인데 실제로 보니까 인성도 그렇고 살아온 것도 그렇고 북에서 평가가 개쓰레기보다 못한 놈 이로 돼 있는 거란 말이지.
음, 네.
자, 그러니까 공공장소에서 미국인들 체포, 이것은 미국이 북을 칠 준비가 이미 끝난 거지. 이미 이미 수년 전에 끝나 있지.
음, 사실, 그렇죠. 예, 예.
응? 그런 거지. 그러니까 북한 애들한테도 경고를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중국 왕후닝, 너 새끼들 그동안에 여기 우리나라 미국 상대로 한국 상대로 부정선거 많이 해먹었지?
음,
기다려 이 자식아 너도. 그 다음에 우리 한국에 이 범죄 카르텔이 있잖아. 어디야?
에이웹?
선관위, 에이웹, 민주당.
네.
여기다 플러스 북의 평양에서 지령을 받고 있는 간첩 조직들이 있지. 자, 지금 이게 지금 언론에 지금 노출된 거 봐서요. 응?
경고다.
야, 의도적인 공개일 수도 있고요.
음,
응? 지금 저 사람들을 붙잡은 친중, 친북 잔당들에 해당하는 경찰 아저씨들, 쟤네들도 이제 목숨이 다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응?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누가 잡았냐, 이게 핵심이 될지, 아니면은 누가 노출을 허용했냐, 이게 핵심이 될 수 있어요.
음, 음, 네.
어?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대한민국에서 아무리 우리 국내법을 위반했다 그래서 미국 국적자 여섯 명을 한꺼번에 체포를 했다? 그것도 미국 시민을?
음,
잠자는 사자의 코털을 건드린 거지.
네.
더더군다나 이 사람들이 단순하게 민간인이었을까? 내가 보기에는 대북 심리전 작전을 주도한 그야말로 전선의 요원들인 것 같은데?
네. 아무래도. 네네.
어? 어, 이 사람들을 갖다 체포해?
의심이 되죠. 예.
이건 그만 한미 상호 방위조약에도 위반이 되고 한미 간의 정보 협력, 외교 협력 관계에 아주 그냥 해서는 안 될 일을 한 거라고 지금.
음,
만약 이 사람들이 디아이에이면 어떡할 거야? 이 사람들이 진짜 씨아이에이면 어떡할 거냐고.
음,
미국이 가만히 있겠냐고. 어, 이 새끼들 봐라. 우리 요원을 갖다 잡어?
음,
너들 아주 간이 배밖에 나왔구나.
네.
이거를 설사 잡았더라도 조용하게 low-key로 해서 아유 선생님들 이러시면 어떻게 해? 어? 이러면서 잘 훈방해서 보냈어야지 이걸 이런 식으로 한다.
네. 근데 원장님 생각에는 아무래도 저게 저렇게 공개적으로 된 데는 뭔가 이유가 있을 것 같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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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렇죠.
조용히 못 끝나는 이유가 있을 것 같다.
응, 응, 응.